안녕하세요, 서현수입니다. 오랜만에 컨트롤박스가 나갑니다. 제가 출장을 다녀왔거든요. 남쪽에 그 밀양 쪽에 지금 출장 중이고 또 출장이 계획되어 있습니다. 그 중간에 이거 컨트롤박스 요 디월트 배터리 해서 이제 움직이는 겁니다. 요거는 짝둥인데 이제 개인적으로 사가지고 좀 몇 가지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. 요거 해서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되고 여기 불 켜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불이 들어오면 이제 배터리 정상적으로 작동이 연결됐다는 거죠. 됐고 요렇게 열고 난 다음에 이거는 선이 두 가닥 나옵니다. 요렇게 두 가닥이 나오는데, 요 두 가닥이 나오는데 요거 가지고 이제 모터를 요 이제 DC 모터거든요. DC 모터 쓰셔도 되고, DC 모터나 여기를 꼭 비닐하우스 말고도 다른 데 사용할 때 많습니다. 뭐 보통 산업용에도 이제 이런 장비가 비슷한 게 많으니까 그쪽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. 해서 이렇게 뭐 바뀌어도 상관없죠. 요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 모터가 이렇게 돌아갈 수 있죠. 이거를 이제 그 디월트 배터리 아니고 뭐 다른 용도로 사용해도 되는데, 일단 우리가 그 요즘에는 리튬이온 배터리 해가지고 이제 충전 도구를 많이 사용하죠. 그렇기 때문에 디월트 배터리를 많이 사용합니다. 사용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있으면 편합니다. 왜냐하면은 그 아답터나 이렇게 선을 해가지고 220 콘센트 꼽으려고 하면은 이게 작업 시간이 지체가 됩니다. 지체가 되고 또 이게 작업이 끝난 후에 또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단점도 있죠. 또 콘센트 찾으러 다녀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하면 되고, 뭐 비닐하우스 업자분들도 많이 사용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비닐하우스 업자분들은 이제 limit 맞출 때 뭐 열어라 당겨라 뭐 이런 이야기 없이 이제 혼자 이걸 클립이 있거든요. 클립이 있으니까 옆에 허리에 요렇게 차면은 요렇게 탁 차여집니다. 요렇게 되니까 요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서 선 빼서 바로 limit 작업하고 난 다음에 잭을 꽂아 버리면 되죠. 잭 꽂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하는 경우도 많고 하니까 응용 분야는 상당히 많습니다. 요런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하면 되고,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했지만 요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, 이렇게 정회전, 역회전. 혹시나 사용하시다가 여기 불이 안 들어온다, 이제 모터가 안 돌아가는데 여기 불도 안 들어온다 하면은 이제 휴즈가 끊어진 겁니다. 요 휴즈가 끊어진데 휴즈가 이렇게 끊어지면은 이렇게 작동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모터마다 정격 용량의 휴즈가 다 따로 있죠. 이제 보면은, 아이고, 이게 잠시만요. 이게 갑자기 또 안 닫히나? 놓고 90도 딱 꺾으면 이렇게 닫히고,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예비 부속으로 이제 뭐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4A 휴즈. 4A 휴즈는 일반 비닐 개피기 할 때 하고, 이제 8A 휴즈는 이제 저때 사용, 8A는 이제 담요나 이런 거 규격이 큰 거, 그 정격 용량이 큰 거 사용하고, 요 같은 경우는 이제 표시등 램프, 요 표시등 램프고, 표시등 램프 바꿀 때는 요렇게 표시등 램프가 거의 나가진 않는데, 이제 뭐 이게 또 이게 우리가 이제 이걸 점검용으로 쓰기 때문에 표시등 램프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제 모터 문제인지 또는 컨트롤 박스 문제인지 뭐 여러 가지를 빨리 판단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조준한 거 이런 거 해서 이렇게 콕 집은 다음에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콕 집은 다음에 누른 다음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야가 이렇게 콕 딸려 나옵니다. 이렇게 콕 딸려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바꾸면은 아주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래, 넣을 때도 똑같죠. 넣을 때도 여기 대충 여기 쑤셔 놓고 놓고 난 다음에 90도로 딱 꺾어주고 빼버리면 이렇게 빠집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전구도, 전구가 생각보다 필요하거든요. 전구 아까 했지만 이제 표시등 램프나 이런 거 한 번씩 확인해야 되니까 이거는 점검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불 들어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불이 들어와야지만 표시등에 있는 거 여러 가지 확인해서 바로바로 조치할 수 있으니까 판단을 빨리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출고가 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금액은 일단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금액은 이제 문의를 따로 주시면은 제가 이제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, 이거는 뭐 개인 자작으로 만드셔도 됩니다. 개인 자작으로 만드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퀄리티가 떨어지겠죠. 퀄리티도 떨어지고 이제 아까 했지만 옆에 있는 뭐 이거 클립이나 요런 거 이제 하고 이제 하면은 뭐 인건비하고 계산하면은 뭐 만드는 거나 사는 거나 가격이 크게 차이가 없을 수 있습니다. 또는 이제 뭐 자기가 손재주가 좀 있으신 분들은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요렇게 요 안에 넣고 해서 요렇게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또 문의 주시면 또 자세하게 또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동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